음, 지루하다. 지루해. 왕국의 왕아, 골드 치즈 쿠키는 왜 아직도 소식이 없느냐?
무슨 일이지? 슬슬 마지막 오 차전 준비할 때인가.
소울잼의 첫 번째 주인이었다니. 그 힘은 분명 강력할 터.
골드치즈 쿠키, 이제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준비하셔요.
그래.
버닝스파이스 쿠키, 그럼 이제 슬슬 마지막 오 차전 시작할까?
<laughs> 좋다. 결국 파괴만이 날 즐겁게 해줄 수 있다. 드디어 만났구나. 네가 내 소울잼의 반을 가져간 그놈이렸다.